복싱은 원펀치! 안녕하십니까, 승부사 원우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 이벤트로 찾아왔습니다. 그간 코로나19로 지금 굉장히 굉장히 힘든 시점입니다. 체육관 문도 다 닫았고, 그래서 이제 혼자 그냥 근근히 운동만 하고 있는 시점인데, 12월 26일 아주 굉장히 빅매치가 열려요. 대한민국 패더급 넘버원이라 할 수 있는 이남준 선수와 차기 넘버원을 노리고 있는 강종선 선수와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경기를 직관하지 못하는 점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뭐 다행히 네이버라든지 유튜브로 생중계를 해준다고 하는데 무관중 경기로 진행하고 있는 이남준 선수와 강종선 선수와의 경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해외 세계적인 복서와 비교하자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멕시코의 영웅 차베스 선수와 오스카 델라호야의 선수의 경기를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차베스 선수는 어느 정도 이제 나이를 많이 먹고 약간 좀 내리막길이었고, 오스카 델라호야 선수는 사실상 이제 전성기, 굉장히 어린 그런 그때 당시 맞붙어서 이제 델라호야 선수가 이겼단 말이에요. 이남준 선수와 강종선 선수의 경기가 약간 그런 매치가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만 얘기하자면 그런 느낌이 납니다. 경기 결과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 과연 노장의 관록의 이남준이냐, 신예의 패기의 강종선이냐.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빅경기임은 분명합니다. 이남준 선수와 저는, 이남준 선수가 프로 데뷔전 할 때 저는 이제 같은 시합장에서 저는 이제 프로 3전을 치렀고, 이남준 선수는 데뷔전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체육관을 운영을 하고 있고, 관장으로서 또 선수로서 사실 쉽지 않거든요. 나이도 있고, 몸에 이제 회복력도 잘 안 되고, 누군가도 트레이닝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이남준 선수와 제가 또 스파링도 해봤었고, 하지만 그 노련미, 그 경험은 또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남준 선수와 정말 다시 부상을 회복하고 다시 복귀해서 지금 정말 차세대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강종선 선수, 또 제가 항상 예의주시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두 선수의 경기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선수 경기에 대한 이벤트입니다. 경기 결과를 맞춰주시면 돼요. 누가 이길지, 누가 어떻게 이길지 맞춰주시면 돼요. 뭐 이남준 판정승, 아니면 강종선 뭐 KO승, 몇 라운드에 이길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경기 결과를 맞춰주시는 분에게 제가 헤비히터 16온스 글러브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경기 12월 26일 오후 12시까지, 그러니까 낮 12시, 낮 12시까지, 26일 날 시합이 오후에 시합일 거라서 날 12시까지 댓글 남겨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추첨을 통해서 정답자 중 한 명에게 헤비히터 16온스 글러브, 요새 새로 나온 신형 버전은 아니지만 그래도 새 겁니다. 16온스 글러브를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복싱 시합이 많이 없어지고 있는데 또 그 와중에도 열리고 있는 빅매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라겠고요. 누가 이기든 간 아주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정말 패더급의 세대 교체냐, 아니면 왕자자를 지킬 것이냐, 정말 새로운 넘버원이 탄생할 것인지는 아무튼 여러분들도 예의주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그날 진짜 직관하고 싶지만 뭐 안 된다고 하니, 혹시 뭐 버팔로 프로모션 유명호 선배님 이 영상을 혹시 보신다면 그날 뭐 네이버 스트리밍 중계도 하신다고 하고 유튜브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혹시 해설이 필요하시다면 저에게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재미있게 정말 정말 진짜 재미있는 해설을 통해 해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연락도 주시면 제가 기꺼이 가서 또 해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해설에도 세대 교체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많은 복싱 팬들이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대에 맞춰서 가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아무튼 재미있게 그날 시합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올 한 해 마지막 시합, 재미있는 시합이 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댓글로 누가 이길지 정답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